오늘은 이백오십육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싱싱장터 개장 사 년의 성과와 향후 계획, 그리고 세종학 진흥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싱싱장터 개장 사 년이 되었는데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도농상생발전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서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도시민에게 공급하기 위해서 사 년 전인 이천십오 년 구월에 도담동 싱싱장터 일 호점을 열었고, 이천십팔 년 일월에는 아름동에 이 호점을 개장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싱싱장터는 도시민들에게 우리 세종시에서 생산된 안전하고 신선한 식재료를 공급해 왔으며, 또 소비자들의 신뢰와 호응에 힘입어서 매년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개장 사 년 만에 누적, 누적 매출액 칠백억 원을 돌파하였으며 현재 구백삼십칠 개의 칠 호의 농가가 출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이용하시는 고객 수는 삼천삼백십팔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고, 또 이용객이 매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소비자 회원들도 꾸준히 늘어나서 현재 사만 천삼백구십구 명이고, 어, 그 숫자는 우리 시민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에, 삼 세대 중 한 세대, 삼분의 일 정도가, 아, 회원으로 가입해서 직매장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은 지역을 넘어서서 이제 전국적인 성공사례로 평가되고 있고, 어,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전국 우수직거래 사업장 그리고 균투객의 최우수 사업장에 선정된 바 있고, 지난해에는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지방자치 경영대전에서 어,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는 등 성과를 거둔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지역발전 투자협약 시범사업에 선정돼서 앞으로 삼 년 동안 구십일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아서, 어, 싱싱장터 삼 호점, 사 호점을 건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 싱싱장터의 성공을 배우기 위해서 전국의 로컬푸드 관계자들이 벤치마킹을 다녀가는 등 이제는 대한민국 로컬푸드 운동의 선도 모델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우리 시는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로컬푸드 운동 이 단계 사업으로 싱싱장터 삼 호점과 사 호점 건립을 추진하고 있고, 또 이들 매장은 어, 단순히 농산물 판매장만을 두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기능을 담은 복합문화시설을 건립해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도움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삼, 사호점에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로컬푸드 설명회를 개최해서 추가, 출하 농가를 추가로 확보하는 한편 내년 상반기부터 찾아가는 로컬푸드 직매장을 운영해서 도시민들이 편리하게 지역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돕도록 하겠습니다. 싱싱장터 운영 시스템을 개선하고 사회공헌 모델을 발굴하는 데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 취약 농가의 수거 서비스 수수료를 인하하고 싱싱장터와 거리가 먼 북부 지역, 예를 들어서 소정, 전의, 전동이 되겠습니다만 어, 지, 이 지역 농업인들을 위해서 거점 수거 집하장을 운영토록 할 계획입니다. 어, 그리고 소상공, 소상공인과 로컬푸드를 연계한 상생사업을 추진해서 지역 농산물을 요식업체에 확대 공급하고 어, 싱싱장터의 일부 농축산물을 사회적 약자에게 공급하는 로컬푸드 나눔 싱싱냉장고를 운영해서 나눔 목사, 나눔 문화 확산에도 기여하고자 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싱싱장터가 어, 눈부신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어, 지역 농민을 돕고 도시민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공급하기 위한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이 어, 앞으로도 굳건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